안녕하세요. 조마의 밥상입니다. 아, 저가 구독자가 백 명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영상을 이렇게 짧게나마 이렇게 찍었고요. 어, 한 뭐 진짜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이렇게 저희 영상 보시고 구독도 이렇게 눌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 좋은 영상 그리고, 음, 보시는 분들께서, 독자님들께서 재밌으실 만하게 잘 한번 앞으로도 잘 만들어 볼게요. 앞으로도 좀 시청 좀 해주시고요. 많은 사랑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건데 원래 한 명부터 백 명까지가 되게 힘들다고 제가 유튜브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뭐 삼 개월 안에 뭐 백 명을 찍으면은 그래도 잘하는 거고, 진짜 백 명 찍는 게 진짜 제일 제일 힘든 구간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십일월 달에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이제, 어, 이번 달이 마지막이 되면은 이제 삼 개월째가 되는 건데, 삼 개월 되기도 전에 지금 백이십팔 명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참 부족한 영상인데 어떻게 이렇게 구독을 이렇게 눌러주시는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제가 이제 또 아, 아줌마로서 그 편집하는 것도 많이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는데 아직 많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르게 백 명이 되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열심히, 어, 편집해서 재밌는 영상이 되도록 노력 진짜 할게요. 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딸내미, 어, 영상, 어, 한마디 하시죠. 구독자님들께. 백 명 된, 응? 소감이 어때요?
일단은 너무너무 독자님들한테 감사를 드리고요.
응. 응.
너무너무 일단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우리 앞으로 맛있게 먹어주시면 돼요.
네.
<laughs> 앞으로, 어, 우리 딸내미랑 우리 식구가 뭐 이렇게 음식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음, 먹는 영상 맛있게 먹고 좀 좋은 기운, 음, 받아가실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 사실 제가 오늘 또 생일이에요. 그래갖고 마침 또 생일 잔치 겸 그 생일 그, 어, 영상 오늘 족발, 마왕족발, 유튜브 세계에서 마왕족발이 그렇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나름 이제 먹방 스타트하는 입장으로서 또 따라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마왕족발을 또 시켜봤고, 아, 생일이니까 제가 먹고 싶은 메뉴로 주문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요거는 이제 이거 케이크 너무 예쁘죠? 이 케이크 또 저희, 어, 친정 어머니께서 또 생일이라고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드신 케이크.
너무 예쁘죠? 이거를 직접 만들었으니 얼마나 어, 애를 많이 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정말 우리 엄마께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어쨌든, 어, 일단은, 어, 구독자 백 명 감사의 영상으로 감사 케이크로 한번 써먹고 <laughs> 축하 한번 할게요.
아.
이건 뭐예요? 이거는 구독자, 구독 백 명 축하 이거 산 거야? 이거로? 어떻게, 야, 이렇게, 어, 또 우리 딸내미가 또 이런 걸 또 <laughs> 준비를 했네요. 또 나한테 말도 없이. 아, 참 기특합니다. <laughs> 아, 그냥, 아, 사진용이라 그래.
독자들한테 드리는 마음?
<laughs> 아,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는, 어, 예쁜 컨셉? 뭐 이런 거야?
마음.
아, 구독자들님께 드리는 마음이랍니다. 저희 딸내미가. <laughs> 자, 그러면은, 아, 우리, 어, 백 명 축하 달성.
집어넣어.
아, 그리고, 아, 이제 오백 명이 되면은 커뮤니티 게시판이 열리잖아요. 그때는, 어, 오백 명이 됐을 때는 그때 커뮤니티 게시판으로, 아, 또 글로 또 인사 또 남기고요. 또 천 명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독자님들의 많은 사랑이 있어야 천 명을 또 갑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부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어쨌든, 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조금, 아, 열심히 정말, 어, 노력하는, 어, 조마의 밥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어쨌든
백 살이야?
어, 술, 한, 술, 술 한 잔 따라줘.
덕분에 백 살이야 나?
백살이라니!
술 한 잔.
<laughs> 나 백 살 됐어 지금.
에헤이.
술 한 잔 따라.
백 살 됐어 지금.
반백살. 반백살. 성훈이가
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술 한 잔.
아, 기쁘네 이거.
불어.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이고, 웬일이야 이게. 아이고,
이거는 뭔 맛인가?
아,
이걸로 뜨시면 편-, 편하실 거예요.
이거
족발 맛있네.
이거랑
마왕족발 맛이 어때요? 여기 유명해. 유튜브 세계에서 유명한 데야.
이거 한번
여기가.
유명한데야?
어.
족발 맛있네.
난 뭔 맛이야?
이 국수가 진짜 이 국수가
족발 맛있어요. 국수가 그냥 새콤해.
생일날인데 어떻게 알고 국수가?
이게 마왕국수라고 그러더라고.
새콤해 국수가.
음, 새콤하네.
그렇죠? 예.
음, 음, 음,
국수도 조금 떠서 드려볼게.
음.
이건 한약재가 약간 들어간 것 같다.
맛이 색다르네.
한약재가?
음.
음, 당면 색다르네.
음, 괜찮네.
맛있는데?
잘 되지.
그러니까 먹방 세계에서는 이렇게 당면이 이렇게 같이 나오니까 더 그거를 좋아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독, 이, 그런 게, 그런 게 색다르네. 응? 그런 게 색달라. 이런 게 막 따라오는 거, 이런 게.
이게 아, 그래.
이런 게 색달라.
이 족발은 양념이 다 돼가지고 저기가 없나 보다.
뭐요?
새우젓이요.
음, 새우젓이
원래 새우젓이 기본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새우젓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족발은 무조건 보쌈도 그렇고 새- 새우젓이 기본인데 새우젓 없나?
빼먹었나 보다.
음.
응. 꺼내니까.
술 먹는 사람끼리.
음.
아유,
어우.
음, 저거다. 저거 맛이다.
어, 저기 뭐요?
소주 뭐.
얘랑 얘랑 다른 거지?
한참 걸리네.
아니, 똑같아. 이게 세트로 나온 거라서 두 개인 거야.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사람이 많으니까. 이게 하나는 그냥 조금 거 시킨 거고 하나는 세트로 시킨 거야.
그 전통주 그거 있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응, 똑같아.
전통주
누룩주?
음.
막 그 센 거 있잖아. 그 뭐야 이렇게 아니 곡주 말고
곡주? 빼갈?
증류주.
저기 그 안동 소주 그런 그런 맛이야.
안동소주
아, 하여 처음 드셔보시는구나. 나도 얼마 전에 먹어봤는데 깔끔하더라고요.
도수가 높아요.
안동 안동 소주 그 저기 뭐야 그 한산 그 그거 주인데 그런 그런 것 그런 거 비슷해.
도수가 높아.
음, 그런 거 증류주.
음,
맞아요, 증류술.
약간 곡주 맛이 들어가 있구만. 그 증류해갖고.
이거 먹어봐. 맛있어?
그래?
이거 손 세연이 겨자 들어가 있어서.
나 방금 먹었는데.
먹어도 돼.
이거 맛있다.
똑같은 거야.
아, 옛날 소주가 이십오 도였어요?
음, 빨간 딱지 그거 이십오 도잖아. 지금 빨간 딱지.
음.
옛날에 빨간 딱지가 이십오 도였나?
이십오 도는 지금 줄어가지고 뭐 지금 이십 몇 도, 뭐 지금 십팔 도, 뭐 십구 도 그렇게 하는데 옛날에 이십오 도였어. 지금도 그 저기 빨간 딱지만 먹는 사람 있더라고.
음, 그런가 봐, 지금.
옛날에 소주가 사업들이었는데.
어, 새우들이하고 저기 개병하고
아, 아, 병하고, 아.
독골병이라고 그랬지. 독골병.
아닌데 그때 뭐 그 얼추 그 비슷한 얘기가 있었는데
무슨 얘기?
병이 커가지고
응.
국민들이 너무 과음을 하고 술에 빠져서 뭐 향락에 빠져든다.
음.
응.
이래서 병을 줄이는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
음.
음.
내 기억으로는 그런 어떤 캠페인이 있었던가? 뭐 그러면서 병이 작아졌을 거야.
그것, 그것도 있었, 그것도 있었고, 뭐야, 저기 뭐야, 그, 내가 알기로는 대중화되면서, 그전에는 막 음정하면서 막 그렇게 술 먹지도 않았잖아, 잘.
그러면서 작은 병이 나왔어. 작은 병이 없었는데. 어, 잘 먹어, 일단. 음, 잘 먹어.
시원이 잘 먹네.
네, 잘 먹어.
네, 잘 먹어요.
음,
한참 먹을 때야 지금 크냐고.
구독자 응? 백 명 생겼는데 수도 터져가지고 밑에 집 밑에 층에 어? 천장 폭파 응? 물폭탄 해가지고 어? 돈 이제 몇백 날라가게 생겼다 이런 생각하는데도 구독자는 짝짝짝짝 올라가고 있으니 이거를 마냥 기뻐해야 될지, 응? <laughs> 그런데도 기쁘긴 기쁘더라.
항상, 항상, 항상 보면은 그 좋은 끝에 나쁜 일이 있고 나쁜 끝에 좋은 일이 있고 항상.
그래도 기쁘긴 기뻐. 그런가 봐.
음.
아휴, 그래가지고 막 그러고 있는데 어? 구독자는 계속 늘어나는 거야. 백 명에서 안 멈추고. 그러니까 우리 딸내미가 엄마, 엄마 이상해. 왜 구독자가 이렇게 계속 늘어나? <laughs> 그러니까 이상해 엄마도.